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산 입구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산 초입에 한 200m 걸어 들어온 산지 입구입니다. 자, 아주 많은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올 듯 말 듯한 그런 날씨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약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이 약초는 유명한 칡입니다. 이 콩가의 낙엽활엽 덩굴나무입니다. 산기슭이나 야산에 많이 자랍니다. 길이는 약 한 15m까지 자랍니다. 생약명은 갈근이며 이 성질은 차갑고 이 맛은 달고 조금 맵습니다. 독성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오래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에 유익한 약초입니다. 잎은 이렇게 삼출 겹잎으로 납니다. 자, 보이십니까? 앞면은 녹색이고 뒷면은 흰빛이 도는 색으로 납니다. 그리고 줄기에는 이렇게 털이 많이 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꽃은 7, 9월에 잎겨다랑이에서 홍자색으로 많이 달립니다. 줄기에는 털이 제가 말씀드렸죠, 많이 나 있습니다. 성분에는 수분과 단백질, 철분, 당분, 인, 식이섬유, 엘라그산, 비타민 B1과 B2, B6, C, 칼륨과 칼슘, 식물성 에스트로겐, 다이드제인, 디아진, 쿠마린, 푸에라린, 제니스타인, 보르노, 노네틴, 이소플라본, 그리고 카테킨과 폴리페놀, 사포닌, 니놀, 레이신, 트리테르페노이드, 폴리페놀과 카테킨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약초입니다. 효능으로서는 심한 염증으로 생긴 악성종양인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는 강력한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 이 비타민C보다 100배가 넘는 항암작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폐암이나 간암, 대장암, 위암, 유방암, 식도암, 피부암, 결장암, 전립선암, 그리고 췌장암을 억제해주고 예방해주는 약초입니다. 즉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고 종양의 증식과 전이를 원천 봉쇄하고 종양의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세포에서 손상된 DNA를 복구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대두의 30배, 그리고 석류의 600배가 넘는 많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식물에서 볼 수 있는 천연 화합물입니다.
이 폐경기 이후에 나타나는 호르몬의 부족을 채워주어 호르몬의 불균형을 개선해 줍니다. 여성들의 심장을 건강하게 만들고 이 골다공증과 우울증 그리고 안면홍조를 극복해 주어 생리통과 월경증후군도 치료하여 줍니다. 에스트로겐이 많다는 그런 뜻입니다. 즉 여성 호르몬을 다시 생성하여 적당하게 분비해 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성을 더욱더 여성스럽게 만들어주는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과 신경통을 치료하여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이 간의 가산화지질이라면 이 불포화 지방산이 산소를 흡수하여 산화된 물질을 말합니다. 그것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 지방간을 없애주어 특히 알코올성 지방간을 없애주며 이 간의 세포를 증식, 손상된 간 조직의 회복을 통해 간의 건강을 최적화시켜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알코올 해독과 숙취 해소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꾸준하게 복용하면 음주 욕구도 감소되고 체내 알코올 흡수도 감소시키며 술을 조금만 마셔도 술을 마시고 싶은 욕구와 충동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비가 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 환절기에 잘 걸리는 감기와 천식, 기관지염, 편도선염을 치료해주고 폐렴과 폐농양, 심한 가래를 없애주어 이 폐의 기능을 최상태로 회복하게 하여 폐의 점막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여 이 폐의 환경을 최적화 시켜줍니다. 그래서 기관지 질환과 이 호흡기 질환을 치료해주는 약초입니다. 이 비피더스균이라면 사람의 장 속에 살고 있는 젖산균을 말합니다. 등의 이로운 균들이 장내의 세균을 증식시켜 당분을 분해하고 이 유기산을 산출함으로써 장운동을 촉진시키고 이 쾌변을 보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배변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즉 부드러운 배변으로 직장 항문에 긴장 감이 오는 것을 감소하고 변의 양을 늘게 하며 수분을 흡수하여 배변으로 유도하는 역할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즉 포만감을 가지게 하여 과식을 방지함으로써 체중 조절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따라서 각종 유산균의 증식은 장의 환경을 좋게 해줍니다. 이 복부에 살이 많이 찐 사람과 뱃살이 손으로 잡히는 사람의 비만을 학의 다리처럼 날씬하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즉 뱃살이 넉넉히 많이 잡히는 피하 지방과 지방형과 손에 잡히지 않는 장 사이에 지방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내장 지방형의 모두를 홀쭉하게 만들어 지방의 축적을 줄이고 살을 빼주는 보약 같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즉 이 복부 비만과 뱃살, 엉덩이살, 다리살 비만이 있는 사람에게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이 혈액의 지방이 많이 쌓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고혈압과 이 피가 탁한 고지혈증을 치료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췌장에 바이러스가 침입하여 염증이 생겨 인슐린 분비의 양을 조절하지 못하는 당뇨병과 합병증도 치료하고 예방해주는 약초입니다. 그리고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의 불순물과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켜 몸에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노화의 진행 속도를 늦춰주고 세포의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하여 이 젊음을 유지하게 하는 비결을 가진 약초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어 혈관을 경화를 막아줍니다. 혈관을 뻥하고 뚫어주어 혈전을 배출시켜줍니다. 그래서 만병의 근원인 동맥경화증도 예방해줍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즉 심장병과 협심증, 뇌출혈, 뇌졸중, 뇌경색, 중풍을 예방하고 후유증까지 치료해주는 약초입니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위험 인자를 경감시켜주는 아주 보배로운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대사증후군이라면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병을 막아주는 이 최후의 보루격인 그런 아주 보배로운 약초입니다. 그리고 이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인체의 이 주 기관이 이 간입니다. 간은 모든 인체의 해독작용과 이 각종 효소를 생성하고 조절하여 다양한 대사작용을 하는 기관입니다. 간이 건강하면 신체의 이 뇌를 활성화시켜 노화를 방지하고 글루타치온의 생성을 활성화하여 이 간의 세포를 복구, 회복, 증식해 주어 이 담즙이 원활한 유통으로 이 지방간을 없애주고 얼굴을 배꼽같이 만들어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항산화 작용이 미미할 때는 간의 영향으로 얼굴이 시커멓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많이 드시고 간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소화작용을 증가시켜 위염이나 위궤양, 위장출혈, 그 다음에 이제 장출혈, 장염, 장궤양 등의 염증과 지혈작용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사라진 입맛을 되살려주고 나쁜 유해균을 장으로 배출하여 체외로 보냄으로써 위장의 건강과 장 건강도 최적화시켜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즉 소염작용이 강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과 신경통, 그리고 피로를 없애주어 불면증도 해소해줍니다. 현대병의 일종인 항산화, 미세먼지, 중금속을 체외로 배출시켜 세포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어 면역력도 크게 향상시켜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각종 질병도 예방해줍니다. 뼈의 구조를 튼튼하게 하고 골격의 균형을 맞추어 근육통과 어깨통증, 관절통, 류마티스, 퇴행성 관절염, 무릎통증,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 그리고 조금만 걸어도 몇 발 못 가서 앉아 쉬고 싶은 사람, 조금만 걸어도 한치 앞인데 심리 멀어 보여 도저히 걸을 수 없는 관절염을 치료해주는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 즉 뼈의 구조와 골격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이 칡순은 녹용보다 더 좋아 갈용이라고 부릅니다. 몸의 원기를 회복하는 데도 좋은 약초입니다. 이 말린 칡순 25g에 물 400cc를 넣고 달여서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생수 대용으로 마시면 됩니다. 이 칡순은 효소로 유기농 설탕과 1대1로 비율로 담아 먹으면 됩니다. 6개월 뒤에 음용하면 되고, 어린 순은 살짝 데쳐서 각종 야채와 나물로 해 먹으며 먹으면 상큼한 맛이 나는 칡순입니다. 꽃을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며 뿌리를 채취하여 깨끗하게 씻어 적당하게 썰어 그늘에 말려 약 30g에 물 2리터를 넣고 생수 대용으로 수시로 마시면 됩니다. 손발이 차갑거나 위장이 나쁠 때는 조심해야 되며 여자아이가 너무 많이 먹으면 조숙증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땀이 많이 흘리는 사람에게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칡즙이나 끓인 물에 이 멸치나 우유 그리고 이 달걀을 함께 복용하시면 이 관절염을 치료해주며 여성의 골다공증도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가 됩니다. 어린 잎은 봄에 나물로 먹고 뿌리는 녹말로 만들어 먹거나 술을 담궈 먹습니다. 다양하게 많이 쓰이는 약초입니다.
자, 그리고 이 모낭의 이 기능을 아주 강화시켜줍니다. 모낭이라면 모근을 감싸고 털에 영양 공급을 해주는 주머니입니다. 그것의 기능을 강화하여 모낭충, 이 모낭에 살고 있는 그 찐득이죠. 이 피지나 노폐물을 먹고 사는 찐득입니다. 그것을 제거하여 모공을 강화하여 이 빠진 털도 다시 나게 하여 풍성한 털로 바꾸어주며 강철같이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약초입니다. 이 안드로겐 대머리가 되어가는 증상을 치료하고 남녀 외모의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칡꽃을 말려서 적당량을 가루내어 먹으면 간에 쌓인 지방간을 제거하는데도 아주 좋은 꽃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지금 많이 옵니다. 자, 이 약초로 백세는 칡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